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지극히 풍성한 은혜를 찬양합니다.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시고 일으키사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게 하시는 구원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오늘도 거룩하고 복된 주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오게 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심령 가운데 주의 영과 주의 말씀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사 영원부터 예비하신 구원의 은혜의 경륜이요 복음의 비밀의 경륜을 듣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것보다 더 넘치도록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를 분명히 낱낱이 드러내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육신의 생각과 기준대로 죄를 깨닫고 판단하고 후회하고 다짐하는 것이 회개가 아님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의지하지 않는 우리의 모든 영적 죄악을 온전히 깨닫게 하여 주사 참으로 온전한 회개에 이르게 하여 주시고 회개의 열매를 맺게 하시고 구원에 이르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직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힘으로만 살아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 육신의 힘과 노력으로 우리의 인생의 삶을 살아갈 수도 없고 사랑하는 가족을 지킬 수도 없습니다. 우리의 자녀들도 꿈꾸고 공부하고 달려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직장과 사업장의 모든 일도 조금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영원하지 못한 우리의 능력과 건강과 재물이 조금도 우리의 힘과 의지와 소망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소망과 힘이 되기를 간구합니다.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에 주목할 수 있는 영적 지혜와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날마다 주님 공급하시는 힘으로 영원한 생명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영원한 하나님의 분깃이요 하나님의 기업으로 굳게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시간 환난과 고통 중에 처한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육신의 질병을 속히 치료하여 주시고 낫게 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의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고 모든 뼈를 보호하시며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도다 약속하신 말씀대로 믿고 구하오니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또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한 모든 성도들을 속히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부르는 자마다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악인들을 부끄럽게 하사 잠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시편의 노래가 우리의 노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새힘교회 모든 성도마다 주님 안에서 더욱 강건하여지게 하여 주사 이 악한 날에 항상 깨어 근신하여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악한 날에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항상 깨어 구함으로 복음의 영적 군사로 굳게 세워 주시옵소서. 악에게 지지 않게 하시고 속지 않게 하시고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선포하시는 이강민 담임 목사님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함께하여 주사 이 시대의 복음의 일꾼 되어 힘을 다하여 수고할 때에 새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